감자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붓을 줘요. 네, 감자가 이렇게 났어요. 이렇게 나면은 이제 골을 타버리면 자동으로 붓이 주어져요. 아직 안 올라온 포기도 있는데 올라온 포기가 많아요. 이제 잡초가 시방 막 돋아나고 있거든요. 잡초가 이렇게 막 나요. 잡초 난 거 보세요. 엄청나죠? 감자 싹, 잡초, 감자 싹, 잡초 막 이런 식으로 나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거 관리기로 골을 타버리면 이렇게 묻어져 버리잖아요. 감자 싹도 이렇게 묻어져요. 상관없어요. 아, 못 가겠네. <laughs> 지금 감자 두룩 만들고 있어요. 두 두룩은 만들었고 이제 세 두룩 세 두룩째 만들고 갈 겁니다. 그래요. 이게 감자고 이게 막 잡초네. 잡초가 이게 까마중이, 파랭이, 이 여름 잡초들이 이제 막 돋아나고 있어요. 이걸 묻어버리려고 이렇게 한 거고, 또 얘가 하우스 안에라 흙이 말라서 이게 감자가 올라올 때까지는 물을 조금씩 줘야 되거든요. 땅이 흙이 말라서 이제 막 올라오고 있으니까 묻어버리는 거예요. 잡초도 묻고 감자 싹도 묻어버려. 이렇게 다 묻어져 있어도 나중에 다 올라와요. 이거는 고사리풀은 부셔줘야 돼. 또 살아나요, 이거는.
이제 감자 두둑 완성되었네요. 이제 일주일 후이면 또 감자 싹이 이 흙 위로 올라올 겁니다. 이 위에 호스를, 금방 호스가 흙 속에 파묻혔거든요. 그래서 다 끄집어 올려서 이 고랑에다 늘어놓을 겁니다. 그렇게 놓으면 이제 감자밭 완성, 예, 감자밭 복토 작업은 끝나는 겁니다. 여기다 멀칭만 한번 하면 돼요. 이제 멀칭을 해야 잡초 방지가 되고 또 감자도 더 빨리 알이 들어요. 알이 빨리 큽니다. 멀칭을 하는 것이 훨씬 빨리 커요. 이렇게 해서 호스를 드러냅니다. 털털 털어가지고 이 괭이만 있으면 돼요. 곡괭이. 예, 두룩에 있던 호스를 이렇게 고랑으로 끌어 내려놓은 거예요. 이렇게 놓고 이제 멀칭을 해버리고 나중에 또 물을 줘야 할 때는 이 호스로 그냥 고랑에다만 적셔주면 돼요. 그러면 감자가 수분 부족을 안 일으키고 꾸준히 잘 큽니다. 예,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야 가뭄에도 견딜 수가 있죠.